안녕하세요. 베이스볼 투나잇 김희연입니다. KBO 리그 역사상 한 시즌 최다 매진 기록이 언제인지 아시나요? 바로 1996년 삼성 라이온즈가 기록한 36번의 매진입니다. 그리고 올 시즌 한화가 이 기록에 도전하고 있죠. 오늘로 33번의 매진을 기록한 대전으로 갑니다. 전 현직 주장이자 베테랑 선수인 오지환 선수, 김현수 선수가 나란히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앞으로의 LG가 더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경기 투데이스 매치로 한 번 더 만나보시고요. LG의 클로저 유영찬 선수의 이야기도 함께 하시죠. 한편 잠실은 주말 시리즈 내내 전쟁터였습니다. 승률 단 1, 2차, 과연 이번 주를 2위로 마무리할 팀은 어느 팀일까요? 뜨거운 잠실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계속해서 다음 주 중계 예고해드리겠습니다. 일요일 베이스볼 투나잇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희는 야구가 시작되는 화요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